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입니다. 오늘 역시 비가, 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 비가 와가지고 제가 오늘도, 어, 저번에 올린 것처럼, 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 그리고 상태 좋은 차, 근데 금액은 굉장히 싼 차, 이런 차 위주로 오늘 네 대를 제가 올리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어, 평가를 해주세요. 이 차가 과연 정말 이 사람이 싸서 내놨냐, 아니면 차가 안 좋은데 그냥 팔아먹으려고 내놨나 한번 결정해 주시고요. 제가 일단은, 어, 차량을 영상으로 해서 그 컴퓨터 화면으로 해가지고 저희, 어, 매매단지에 나와 있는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단은 네 대를 소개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근데 굉장히, 음, 제가 딱, 어, 시세를 같은 걸 정확히 봤는데 굉장히, 어, 메리트가 있습니다. 정말로. 키로수, 물론 키로수가 있긴 하지만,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키로수가 많으면은 금액이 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최하는 이백만 원 후반대부터 삼백만 원 중후반까지 제가 차량을, 어, 케이 파이브와 그리고 YF쏘나타 이 두 종류로 해가지고 네 대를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자 일단은, 어, 케이 파이브 차량인데요. 엘피아이 택시로 타다가 중간에, 어, 저기 개인으로 변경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택시상이기 때문에 이런데 사진 보시면은 이 마감재가 여기 보시면, 예, 여기, 여기 보시면은 이 마감재가 있죠. 그러니까, 어, 이 택시로 사용을 했던 건데, 어, 일반인으로 다시 돌려서 타던 차량입니다. 차량은 이천십일 년 구월식이고요. 예, 그리고, 어, 주행거리는 이십오만 팔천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엘피아이 디럭스로 나와 있습니다. 택시 사양이고, 음, 그리고 사고는 그 대신 옵션은 보신 것처럼 십일 년 십일월 시인데 에이비에스, 씨디, 접이식 백밀러, 가죽 시트, 에어백, 그다음 리모컨, 블랙박스가 있고요. 어, 단순 무사고에서 후드하고 서포트만 교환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사진을 보시면 검정색이고요. 어, 바디 자체는 굉장히 매끈하게 빠진, 어, 이쁜 파이브 차량입니다. 디럭스 차량이라서 다른 뭐 프리, 프레스티지나 이런 것보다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삼백만 원대에서 살 수 있는 케이 파이브 차량 십일 년식이 그렇게 많이 흔하지 않습니다. 검은색이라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뒷자리 같은 시트 경우도, 어, 특별하게 많이 찢어지거나 그런 건 해진 것도 안 보입니다. 앞에 사진인데요. 이거 당연히 오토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예, 원래 그 매달기 등을 눌던 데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이런 게 있습니다. 물론 쫙 깔끔하게 하면 좋은데 이 마감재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오디오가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에, 핸들하고 핸들 리모컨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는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안에는 뭐 정갈한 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접이식 백미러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걸로, 어, 백미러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있고, 여기 터치를 할 수 있는 거, 문 여는 게 있고요. 여기 사이드 발판이 밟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리모컨을 해가지고, 에, 여기서 보시면은, 어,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씨디기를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오디오를 작동할 수 있고요. 이십오만 팔천이백육 킬로미터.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어, 트레이드 남아있는 상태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두 개 좋고요. 타이어는 아무래도 중고 타이어로 교환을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는 것처럼, 어, 택시용으로 해가지고 사실 이 배터리는 이 택시용이 좋아요. 그리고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사고도 큰 사고 없고, 그 주행, 그리고 금액은 삼백삼십만 원, 예, 내놨고요. 예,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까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케이 파이브 다른 차량을 한번 더 보실게요. 케이 파이브 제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삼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는 케이 파이브 이천십일 년식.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차보다는 이 차가 더 메리트는 있어요. 왜냐면, 어, 십구만 칠천밖에 안 떴고, 그 다음에 럭셔리이기 때문에 삼백구십만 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이천십일 년식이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무사고 차량이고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가 있고 흰색이라서 굉장히, 어, 깔끔한 편이고요. 예, 특별하게 보는 이것이 지금 광택을 내면은 이것이 붙인 거기 때문에 어차피 광택 내면서 팀 있는 것들은 다 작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십만 사천구백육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했네요. 주행거리는 이 계기판 사진이고, 마찬가지로 케이 파이브는 이, 여기 둘레가 약간 원목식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접이식 백미러가 있고요. 운전석 여기 보시면은, 어, 시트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짐이 까지거나 해진 것은, 어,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에, 내비가 있고, 내비가 이제 그 싸제로 장착이 되어 있고, 아까 그 차는 이제 그 택시용으로 사용하던 걸 가져온 거긴 하지만 얘는 지금 일반인 렌트카를 쓰다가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블루투스까지 다 연결할 수 있고, 아까는 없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뒤에 모습도 뭐 정갈하니 깔끔합니다. 흰색이기 때문에. 그리고 타이어도 괜찮고요. 그리고, 음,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차를 가지고 되면은 어느 정도는, 예, 이런 타이어 같은 거 중고 타이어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여간 연종이 있으면 도색하고 광택 내고 이렇게 해서 그 단계로 해서 저희가 차를 판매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어, 되어 있고요. 이게 성능 기록부인데, 예, 보시면 이 본네트하고 휀다 이 두 군데만 지금, 어, 작업이 됐고요. 예, 보시면 성능 기록부를 여기 올렸더라고 보니까요. 얘하고 얘만 두 군데만, 예, 단순하게 교환이 됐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만 사천구백육십삼 킬로미터.
어, 근데 이 차가 볼 때는 유세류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가 금액적으로 보시면. 자, 금액적으로 보시면 삼백구십만 원 나와 있는데, 예, 이게 삼백팔십만 원까지, 이천십일 년식 케이 파이브를 삼백팔십만 원에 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삼백팔십만 원까지 차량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음 영상을 또 보실게요. 자, 이 차. <laughs> 예, YF쏘나타LPI, 어, 렌터카 럭셔리 모델입니다. 럭셔리 모델이고 색깔은, 예, 회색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이십구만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다섯 좀 만원 킬로 중에 한데 이십구만 이천삼백팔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근데 이백팔십만 원 나와 있어요. <laughs> 아하. 굉장히, 어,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보면은, 어, 사고는, 네, 사고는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사고는, 어, 완전한 무사고로 되어 있고 이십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은색으로 해가지고, 어, 육십 가에 사공사팔로 해서 차량 뒤에 모습, 후방 카메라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본드 사진인데, 어, 얘도 마찬가지로 광택을 내면서 깔끔하게 청소를 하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보이게 하지요. 그 다음에 타이어도 보니까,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어, 괜찮, 괜찮은 타이어 tread가 있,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어, 보신 것처럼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는 없는 것 같고, 대신 보신 것처럼 굉장히 정갈한 시트와 그 다음에 다시방 모습이 보이죠. 주행거리 이십구만 이천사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죠. 물론 이 주행거리가 많으니까 싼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저도 주행거리 많은 차 많이 팔아봤지만 괜찮습니다. 타고 다니는 데는 큰 지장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컵을, 여기는 선글라스 집이 있고요. 음, 컵홀더 아닙니다. <laughs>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운전석 쪽인데 접어서 백미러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원터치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가죽시트도 크게 까지거나 해짐은, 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키는 아니고 여기 보시면 열쇠로 해가지고, 어, 차량을 시동을 거는 겁니다. 예, 여기 핸들에 여기 리모컨이 해서 문 열고 닫고는 할 수 있고요, 당연히. 그리고, 음, 이쪽에 엘피아이 버튼이 밟는 걸로 되어 있어요. 똑같이 케이 파이브하고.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공조 시스템이 프로토 에어컨식은 아닙니다. 이런 돌리는 걸로 해서 되어 있으니까 뭐 그렇죠. 어차피 이게 렌트카용 쓰던 거니까, 어, 뒤에 트렁크에 그 엘피지 통을 이거 커버를 해가지고 씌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깔끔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전 차주인이 이 정도 한 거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제가 볼 때는 음, 이 정도 상태면은 솔직히 트랜스폼 가격밖에 안 되는 가격인데, 예, 물론 주행거리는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십구만 뛰었어도 이백팔십만 원인데 <laughs> 이 차는 어, 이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대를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백팔십만 원보다는 좀 더 비싼 가격인데, 예, 이건 이 차입니다. 음, 삼백팔십만 원. 삼백팔십만 원인데, 예, 보신 것처럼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았어요. 주행거리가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어, YF쏘나타LPI 장애인 럭셔리. 얘는 그러니까 렌트카를 사용하지 않고 장애인용으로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사용한 차량이에요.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처음에 케이파이브 같은 경우는 택시 사용했는데 얘는 장애인 전용이고 더군다나 와이에프 쏘나타이기 때문에 또, 또 그리고 디럭스도 아니고 럭셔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고 차량은, 어, 큰 사-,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 단순, 있어도 단순 교환만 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무사고차 기준을 뭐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라이트가 뿌예요. 사실은 이런 것들이 보면은, 어, 사고가 나지 않고 쭉 탔다는 거예요. 만약 사고가 나면은 이런 걸 다 교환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괜찮습니다. 타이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예, 뒤에 모습도, 어, 이게 지금 은색인데 하나인데, 어, 보니까는 뒤에 모습도 괜찮아요. 그리고 타이어도 더 있고, 얘는 사진이 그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 않는데, 에, 금액적으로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고는 근데 이렇게 보신 것처럼, 예, 양쪽 휀다, 휀다, 여기 문, 앞에 보네트, 여기, 여기 보면 서포트, 삼박자라고 하죠. 이것을 삼박자에 문 하나 이렇게 교환이 됐네요. 보니까 그래도 뭐 장애인 전용이고, 어, 키로수가, 어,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삼백팔십만 원이면 나쁜 금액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삼백칠십만 원까지 제가 차량을 판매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네 대를 제가 올려드렸고요. 더 좋은 매물 또 구해서, 예, 또 한번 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왕이면은 제가 이런 좋은 매물을 계속 올릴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저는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싼데. <laughs>